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내
손들어! 잠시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칠 생각 마라.
블루도 먹으면은
도망쳐 보시죠.
뭐해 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야, 처음 하는 거.
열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kiting 하면서 잘 빠졌으면은 할만했을 텐데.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내가 못 잡았을 텐데. 잘못 포기한 게 아니라 좀 그냥 좀 이상한 친구 같은데요?
도망쳐.
어,
아이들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군.
여기 연습 공짜야? 아, 잠깐, 앙카 있네.
도망칠 생각 마라. 내 사냥에 연습은 없어. 잡아주지.
난 준비됐다. 선물을 드려주마.
너무 선 넘는 거 아니야? 윌리엄아?
난
어우, 사람 왜 이리 많아, 씨.
내가 살던 마을에도 아이들이 있었지.
포기할게요. 궁도 빠졌고 유지력도 딸려요. 어차피 난 미스릴 먹어야 돼. 미스릴 미션이니까 미스릴 준비하자. 섹시했다. 고맙습니다. 레이더는 안 쓸게요.
난
지금 치명타를 치우지 뭐라. 레이더 쓰는 거보다 이게 더 셀 거예요.
몸을 숨기기엔 좋을지도 모르겠다.
레이더 쓰면 공속도 더 붙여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속전장은 별로 선호하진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먹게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내거 터졌네.
쫓아가겠다.
자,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쳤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미쳤어?
이런 곳에서 잘 멍청이는 없겠지. 짐승이 않았다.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미간 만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여기 동물 싹 다 잡고 봅시다. 이 판 성공하나. 아이씨, flag 세우지 마라. 왜 그래?
끝이다.
왜 닭 한 마리만 나와 이거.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Flag, flag 세우지 마셈. 아, 미스릴 다섯 개 이상이니까 일단 미스릴 물부터 먹자.
도망쳐.
여덟. 미스릴. 미스릴 두 개 현재. 그러면은 미스릴 덫까지 준비해가자.
낡아 빠졌. 몸을 숨기기엔 좋을지도 모르겠군.
여기 피선 뜨니까 덫은 없을 수도 있긴 함. 이 미스릴 선이, 아니 저거 뭐냐, 피아노 선 자체가 사람들이 많이 사랑하는 템이라서.
나약한 짐승입니다.
아니요, 다려먹는 게 낫죠.
적어도 놀라진 않겠어.
다려먹는 게 나아서 지금 하려는 게 미스릴 갑옷이랑 미스릴
익숙한 냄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물이에요. 지금 그거부터 하려고 합니다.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미스릴을 써야 되니까. 미스릴 갑옷도 사실 후반 가면은 value 떨어져요. 그래서 중간에 미스릴 나오면 쓰긴 하는데 나중에 버려주거든요.
사냥은 지금부터다. 트랩은 아니겠지.
미스릴 물 먹고, 예, 미션을 써준대요.
오래 기다리려면 수분 공급은 필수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이렇게만 해도 지금 공속 넘치려 하죠. 물론 아직은 넘치지 않습니다.
잡아주지.
아직은 정상치예요. 생나도 먹고 쓸데없는데
익숙한 냄새다.
자, 금지구역 설정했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 해요.
그냥 먹고. 미스릴 두 개 현재.
도망칠 생각 마라.
아이씨, 왜 안 죽어?
가벼운 상대로.
왜?
쓸만한 게 있으려나.
<laughs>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생나도 다려먹자고요?
잡힐 거다. 가벼운
아니 공속 개빠른 거 봐. 에이! 생나도 다려먹으라고 주네요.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역시
숨기 좋아 보이는군. 도망칠 생각 마라.
공속 개빠른 거 봐. 와, 딜 계약한 거 봐, 씨.
사냥을 시작하지.
일단 그리고 무기는 그리고 빌드업을 좀 하고 싶은데
내 기도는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 잡힐 거다.
얘 숙이 좀 높네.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에타 있는데? 얘 나랑 싸우면 내가 지는데. 나 템 너무 구려서.
사냥을 시작하지.
아이씨, 어떡해.
도망칠 생각 마라. 사냥을 시작하지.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오메가는 연못.
두려워할 것은 살아있는 것뿐이다.
연못 가보자. 미스를 못 믿어? 믿을 짓을 해야 믿지.
냄새가 나는군.
아니 버니스는 미스릴이 함정이라니까? 갈 게 없음 아예. 다 공속에 관련된 템이라서 아까 말했다시피 미스릴 하나조차 나중 가면은 공속 넘쳐서 안 가는 애임.
낡아 빠졌군. 밟게 될 거야. 도망칠 생각 마라. 가벼운 상대군.
아니, 나, 그러니까 주, 초반에, 초중반에 그래도 미스릴 물 먹는 것보다 용병으로 쓰는 게 더 세가지고 쓰긴 쓰는데 나중엔 결국 버리는 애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미스릴 가성비가 안 나와서.
도망칠 생각.
딜 계약한 거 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미스릴 물 나왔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아, 아쉽고.
비린내가 나는.
이제 다섯 명뿐입니다.
에타 만듭시다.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지. 다려먹은 게 두 개니까 뭐 중첩 안 될 확률이 낮긴 했음.
도망칠 생각 마라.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부활했네.
지나가지.
여기서 카드만 주워서 에타 만들어주고 에타 육십이 스택, 영웅장에 운석 두 개.
사냥은 지금부터다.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운석 주우러 가자. 이러면 숲이나 묘지겠네요.
과녁은 흥미롭다.
저거는 위클은.
도망칠 생각 마라.
사람 있네? 먹혔는데
사냥을 시작하지. 마음에 드는 별.
큐 빠졌거든요. 얘 강제 <laughs> 스스로 침묵이 되어버렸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사냥은 지금부터다.
고맙다 운석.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사실 지금도 야 왜 렉이 걸리냐? 나 렉이 왜 걸리죠? 잠깐만요. 뭐야 이거. 아, 동작기능 켜져 있어서 그런가? 먹고 위클라인 숲이면은 걸어갑시다.
활은 소리가 안 나서 좋지.
묘지면은 그냥 여기 가서 텔 타고 가려고 했는데 숲이면은 걸어갈만 하죠.
내가 살던 마을에도 아이들이 있었지.
미스를 현재 몇 개야? 하나 둘 셋.
터지는 건 아니겠지?
세 개인가?
도망칠 생각 마라.
세 개 맞나요? 하나 더해서 더까지 네 개 하고 샤를 끼는 게 더 센데 미스릴 미션 해야지.
잡아주지.
<laughs> 세 개, 네 개. 미스릴 더까지 하면 네 개.
오늘 사냥을 시작하지.
다섯 개는 해야 될 거 아님 적어도. 근데 다섯 개에서 욕심 더 부리면은 아무리 두 배여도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냥. 그쵸? 그래서 두려워서 못하겠네.
사냥을 시작하지.
사람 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아이고야 이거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냥을 시작하지.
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
양각인데?
이쪽입니다. 걷지 않겠어.
도망쳐봐. 쫓아가겠다.
이쪽입니다. 머리!
까불래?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도망쳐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두 명 남았습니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아 몰라! 욕심 부려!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쉽게 당해주지 않겠다. 사냥을 시작하지.
미스릴 몇 개야? <laughs>
나약한 짐승인가 쓰였다.
아 공속이, 공속이 이상해요.
날
<laughs> 저 공속이 이상해요.
잡아주지. 내 기도는 어디도 닿지 않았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사냥을 시작하지.
그러면은 일단 미스릴 소환할 준비하고, 잠깐만, 아니야 이거 이게 아니고 차라리 아 하나 버려.
쓸만한 게 있으려나.
아니야 만원이긴 한데 만원 버려.
이제 움직여볼까?
아니 만원 버리는 게 맞아. 이거 만원 욕심내려고 하다가 알렉스한테 원콤 맞고 뒤져. 아 만, 만원 버려 만원 버려. 미스릴 소환해서 미스릴 더까지 하고. 퀴버요? 아 뭔 퀴버야. 아니 미스릴 아직 덧 안 했어요. 미스릴 덧까지 하면 돼. 뭔 퀴버요.
알람 맞았군.
미스릴 덧 하고
이만하면 훌륭하지. 책들이 굴러다니는군.
얼마야 이러면은. 잠깐만 지금 얼마죠? 두 배니까 다섯 개 이상이면 두 배니까 지금 다섯 개 이상이거든요. 하나 둘 셋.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미스릴 물 넷 다섯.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잡힐 거다. 가벼운 상대로 추적한다.
숨어볼까?
끝이야.
제 차례.
어?
아기
너 콤보가 좀 이상하다.
끝이야.
아 너무 아파 씨발. 아 나 스텝 없네? 뭔지 없었으면 뒤졌겠다 씨.
슬슬 기일이 다가오는군.
나 이번 스탯템을 못 만들었나? 네 미스릴 쉴드 포함 안 됐어요. 다 잡을 때 템 바꿔 끼면 적용되지 않나요? 그거 전투 때문에 적용 안 돼요.
내 기도는 어디도 닿지 않아.
전투 때문에 안 돼요 아예. 알렉스야 우리 위해 미스릴 펀치가 되어줘. 제발 되어줘. 그니까.
잡아주지.
아, 몰라 몰라. 미갑은 안돼. 미갑은 욕심이고. 아니, 미키도 욕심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미키. 아, 모르겠다 <laughs> 진짜로. 씨. 난 모르겠다. 일단 이거 하고. 어... 미키면 딜 나 그러니까 안 나올 것 같은데.
슬슬 기일이 다가오는군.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크랩은 아니겠지.
모르겠다.
이상 수대가 활성화됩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위치 파악이 중요하죠.
근데 씨, 이거 가면 질 것 같음.
다시는 믿지 않아.
어, 이거 쓰면 지겠지? 나 버건디 충전 완료.
사냥을 시작하지. 가벼운 사냥. 사냥을 시작하지.
따라가 보죠.
잡힐 거다.
거기입니까?
잡아주지. 끝이다. 쫓아가겠다. 사냥을 시작하지.
급소 이번 임무는 거기입니까?
끝이다.
죽어!
사망했습니다.
캐리.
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경기.
아, 제 미스릴 펀치. 캐리. 아, 미키 못 끼죠. 아, 저거 끼면 졌어요. 저거 꼈으면 졌음 방금. <laughs> 아니, 이 등 미션 하셔야죠. 이 등 미션 나중에 하면 되지. 얼마야 이게. 미스릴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오만 원 어떤데? <laughs> 아이, <laughs> 맛있다. 그 전에 미스릴 가기도 전에 뒤진 이 수많은 판들은 뭐가 되지? 이것도 양하기를 할 수 있을까요, 과연?